잠깐만요, 여러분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잠깐만요. 됐네요. 자, 오늘은 박을 써볼 건데요. 제가 얻었잖아요. 소환하기 편했는데 아이님이랑 좀 망쳤어요. 그리고 박쥐는 이제 제가 써볼 건데 우선 정보는 46이고요. HP 46, 공격 대상은 지상 및 공중이고요. 사정거리는 근접이에요. 유닛수는 4명, 초당 피해량은 46, 공격속도 1초고요. 속도 매우 빠름이고요. 배치 시간은 1초입니다. 토너먼트로도 봐주세요. 뭔가 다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 덱에다가 박쥐를 넣고 오늘 거는 공중덱입니다, 여러분. 공중하면 미니언 패거리, 미니언 마지막, 그리고 베이비, 마법도 공중입니다. 공중인 것들은 가능해요. 뭐 땅에다가 쓰는 거 고블린통, 공격하는 그 감전 겠습니다. 2.99 엄청 짜요. 자, 클래식 도전으로 가보겠습니다. 공중덱으로, 맞다. 아이스 스피릿은 왜 넣냐? 순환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아이스 스피릿을 그냥 넣습니다. 눈피는 아이스 스피릿. 와, 이것도 막네요. 신기. 위험한데요? 저요? 오, 잘 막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심히 살살 박쥐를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박쥐다. 화살 썼죠? 오케이, 고블린 이죠. 자, 상대가 뭐 넣을 건지 다 막을 수 있거든요.
우선 감전을 빼겠습니다. 우선 타워에만 집중해서 좀 베이비 빼겠습니다. 왜냐면 미니언을 지금 빼면 안 돼요. 일렉들 때문에. 아, 그냥 죽어버려. 오케이, 이때 썼을 때 깔아줍니다. 타워 안 끌렸네요. 잘못했네요. 송. 화살을 안 뺐죠. 엘렉서를 상대가 모으고 있습니다, 지금. 상대 안 하나요? 잘하시는데 좀 박쥐가 있죠. 찍 해주고, 아, 우선 이겼습니다, 여러분. 감전 있죠? 네, 이겼죠. 자, 멋지게 감전과 함께 찍 해주고요. 고블린통 베이비. 뭐죠? 아, 렉 때문에 못 봤어. 우선 잘 막았죠? 지금 화살을 안 빼고 있어요. 자, 지금 뺐죠? 화살? 봤죠? 여러분? 여러분도 봤죠? 아, 반사경이 있나요? 없죠? 여러분. 오케이. 여러분. 이겼네. 이거 완전 갖고 노는 건데요. 여러분. 와. 자, 여러분. 고블린통. 감전징. 여러분, 우선 첫 판은 이겼습니다. 자, 상대가 좀 애매했나봐요. 카드 순환이 애매했나봐요, 여러분.
오케이, 클랜 것도 모으고 행신초인데 지금 38명밖에 없어요. 자, 공중덱 특집. 자, 한 판 더 가도록 하죠. 이 판만 하고 영상. 자, 한국 사람이네요. 박쥐 유후 보내주고요. 아, 근데 princess가 있네요, 여러분. 카드 순환할 때 상대가 princess를 많이 사용할 것 같은. 이렇게 많이 참, 렉도 이때는 안 보여? 파브 왜 겉쓰죠? 웃음 표시 날려주고. 자, 우선 죽죠. 오케이, 플래시. 또 그 술법 쓰시려 합니다. 자, 많이 뜨었습니다. 자, 잘 막았어요. 아, 또 였다가 빼요, 계속? 여러분? 탑에 끌리면, 이거 보내주고, 감전찍. 상대 잘 막네요, 솔직히. 아닙니다. 참고로 주작 아닙니다, 여러분. 안 돼요, 여러분.
무승부 찍고 싶은 이럴 거면. 그쵸, 여러분? 회전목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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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 아, 진짜 아깝네. 아, 이미 파 깨졌네요. 자, 잘하셨습니다. 자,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. 자, 이제 영상은 여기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.